아직 멈추지 마세요. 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종, 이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이 비행기는 앞으로 살짝 놓으면 행글라이더처럼 쭉 날아가는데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이걸 한쪽 변을 삼, 삼분의 일만큼 잘라내야 해요. 이건 십오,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 크기의 종이니까 여기를 오 센티미터만큼 떼내면 되겠습니다. 오 센티미터가 얼마? 오 센티미터가 얼마인지 재어서 두 자리에 손톱으로 꼭 눌러서 표시를 한 다음 여기에서 이 두 변이 서로 완전히 겹치도록 해서 여러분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저 가위가 없어서 아 지금 밖에서 찍는데 밖에 가위를 안 갖고 와서 그냥 손으로 뜯겠습니다. 손으로 뜯은 다음 이것만 사용할 거예요. 먼저 반을 접습니다.
다음 펼쳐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이 변이 이 변과 만날 수 있도록 여기를 기준점으로 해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펼쳐줍니다. 이제 여기 이쪽 편이 여기랑 만날 수 있도록 여기를 고정해둔 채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. 다음 이것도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 위쪽을 각 이렇게 접어준 다음 다 펼쳐줍니다. 이제 여기서 이 부분을 방금 전 접었던 거랑 반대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여기를 고정해두고 이 변과 이 변이 만날 수, 이 변과 이 변이 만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. 다음 이쪽 두 개를 말아서 접어주고 이 부분을 이쪽으로 이 부분을 다시 펼쳐줍니다. 이 부분 이렇게 접은 다음 위로 올려주고 여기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부분을 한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주는데 이때 이 선과 이 선이 일직선이 돼줘야 합니다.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 부분을 여기로 접어줍니다.
좌우가 비대칭이 되었으면 다시 펼쳐서 형태를 잡아준 다음 이쪽으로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. 다음 이 부분에 맞춰 끝부분에 펼쳐준 다음 끝부분에 맞춰서 한가운데 세모 부분에 이렇게 내려 접어줍니다. 이렇게 뒤로 반 접어준 다음 여기서 사 센티미터 여기서 이 부분에서
여자가 있지만 많은 사람 예쁜 여자가 좋더라.
일 센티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표시를 하고 여기는 이 센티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표시를 합니다. 이제 이 두 부분을 선으로 이렇게 잇는다고 생각하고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준 다음 반대쪽도 이 부분과 겹치도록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 부분에 방금 접은 이 부분에서 사 센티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표시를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사 점 오 센티미터만큼 떨어진 곳을 이렇게 표시하는데 이때 이 가장자리 모서리와 맞췄을 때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것이 정상입니다. 그리고 그 선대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 펼쳐줍니다. 여기 이 부분만 펼치고 나서 이 부분을 다시 위쪽으로 펼쳐준 다음 이 부분에 아래로 내려접고 여기도 내려접고 이, 부, 이 부분에 위쪽으로 올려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 부분에 조금 내리면서
왜 내가 나오니까 바람이 부는 거야?
이 부분을 매끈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. 그 다음 여기 접, 나, 나와있는 선이 따라 이렇게 접어준 다음 Y자로 펼쳐주고 이 부분을 살짝씩 둥글려줍니다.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제 날리러 가봅시다.
럭키.
날릴 때는 여기서 이 앞부분을 이렇게 잡아준 다음 여기서 살짝 던져줍니다. 아이고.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야외에서 날리긴 좀 어려운 기종이긴 하지만, 얍! 이걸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날려주면 잘 날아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늘로 날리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도 접어보시고 멋지게 날려주세요. 짜롱!